의도하지 않게 그러고 싶지도 않았는데 이별수를 겪고 결혼하려고까지 생각을 했는데 깨진 분들도 있을 거야.
음. 오. 어. 어.
그런 마음의 정리가 다 돼. 다 돼서 새로운 인연법과 이제 조심스럽게 하는 거지. 한번 겪었으니까 조심스럽게 연애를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온다고.
어.
동토왕래장군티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잘 지내셨죠?
네. <laughs>
어, 선생님, 오늘은 선생님 한복과 잘 어울리는 주제라고 생각하는데요.
응, 응, 응.
바로 연애운입니다.
뭘까? 아, 연애운. 음,
여기 또 이렇게 분홍색, 빨간색 이러잖아요, 셔츠가.
음. <laughs> 음.
<laughs> 어, 이천이십삼 년에 연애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나이입니다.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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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이천이십삼 년에 이 연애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그 나이들이 있지.
네.
일단 제일 어리신 분들, 이제 스물하나, 이제 내년에 스물하나 되는 계미생 분들. 음. 이 계미생 분들은 오히려 어, 이별을 경험했을 거야. <laughs> 여지까지 이제 연애를 했던 분, 분들하고는 이별, 이별을 경험했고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그런 연애운이 들어와.
어, 음,
그래서 아주 그냥 꽃피는 춘삼월부터 룰루랄라, 어, 여기서 저기서 <laughs> 소개팅 또는 대시가 들어올 수가 있어. 기대해도 좋아.
어,
그래서 여지껏 모태솔로였어. 난 남자 없어.
네.
아무리 해도 남자가 안 생겨. 만나도 한두 번 만나면 땡쳐. 그랬잖아, 계미생들이.
음,
근데 길게 가, 요번에.
이십삼 년에는, 어, 네.
음, 검은 토끼해에는 계미생분들이 연애운이 아니라 활짝 꽃을 폈기 때문에 아주 신명나게 연애를 할 수 있어.
음, 음,
그리고 그 다음에 경진생분들.
네.
묶는 삼재지만 아주 연애운은 좋아.
음,
그래서 묶는 삼재라도 이 연애운하고는 또 별개거든.
네.
음. 그래서 이 경진생분들은 역시 이 경진생분들이 소심하고 내성적인 분들이 의외로 많아.
네. 음,
어. 그래서 여자를 막 대들면서 막 다가가서 못 사귈 수가 있거든.
음, 네.
은근히 자존심도 세요. 그러니까 또 여자한테, 응? 이렇게, 응? 대시 못하고 또 여자가 조금만 기분 나쁜 소리 하면 어, 자존심 상해갖고 어, 삐져갖고 어, 안 볼 수가 있거든.
삐지고.
이렇게 해갖고 헤어지고 이럴 수가 있거든. 근데 이 경진생 같은 분들은 새롭게 어, 여자를 만나고 새로운 인연을 또 만날 수 있는 그런 연애운이 활짝 꽃피는 해야. 그렇기 때문에 여지까지 어, 여자랑 헤어지고 그 상처로 치유가 안 돼.
어,
<laughs> 이 경진생 분들은 금방 치유가 안 돼.
음, 네.
성격이 그래. 근데 그 치유를 할 수 있을 만한 상대를 만나는 거지. 그 상, 그 전에 받았던 상처를 새로운 사람한테 보상을 받는다는 거지.
음, 아, 어,
그래서 좋다는 거지. 음. 그 다음에 이제 갑술생이 있어. 갑술생 서른 살.
갑술생.
어.
어,
갑술생. 갑술생이 있는데 이제 서른이 되는 거지, 갑술생이.
네, 맞습니다.
음. 이 갑술생 분들도 어, 아마 이별수를 많이 겪었을 거야. 어, 생각지도 않게 이분들도 의도하지 않게 그러고 싶지도 않았는데 이별수를 겪고 결혼하려고까지 생각을 했는데 깨진 분들도 있을 거야.
음, 음, 오, 어, 어,
어? 울고불고 그래서 응? 난리친 분들도 있어, 이 갑술생 분들 중에는. 그래서 이 갑술생 분들은 그런 마음의 정리가 다 돼. 다 돼서 새로운 인연법과 만날 수 있다고 나와.
음,
그래서 상처를 진짜 크게 받으면 받았던 분들이 오히려 갑술생 분들이 될 수 있거든.
음,
그래서 새로운 인연과 조심스럽게, 이제 조심스럽게 하는 거지. 한번 겪었으니까 조심스럽게 연애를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온다 그래. 음.
어, 네,
그 다음에 신미생 분들. 음. 이 신미생 분들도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어, 서로 어, 삐졌다가 서로 삐지고 서로 말 안 하고 어, 그리고 뭐 만나자 뭐 어쨌다 그랬는데 이제 좀 양해를 구했는데 그, 그거 어, 이해 못 해주고 그래서 삐, 삐져가지고 어, 화내고 그럼 말아 그리고 끝내고 이런 식으로 <laughs> 해갖고 신미생들도 이별수를 서른하나 서른둘 뭐 어, 별로 안 좋았어.
맞아요. 음, 네,
어, 근데 제대로 된 결혼을 할 수 있는 음, 배필의 운이 들어와.
어, 네,
몇 년씩 만나서 정, 종지부를 찍는, 어, 아니면 진짜 일, 이 년 연애하고 진짜 웨딩드레스 입혀줄 그럴 진짜 결혼운이 들어오는 거야.
음, 음. 그럼 내년에 결혼을 해도 괜찮다는 거네요?
어, 그럼. 만약에 연인이 있었다면 결혼운까지 같이 들어오니까 있었다면, 헤어지지 않고 있었다면 결혼하는 거지.
어, 음,
그치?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완성이라고 그러지. 사랑의 완성. 응, 그 완성 결과.
음,
그걸, 그거를 이 신미생들은 하는 해야. 그래서 결혼도 많이 할걸?
음, 음.
신미생들. 응. 그리고 막, 어.
저희 대, 저희 대표 신미생인데 결혼합니다, 내년에.
음. 어, 그래?
네.
<laughs> 아이고, 축하해.
<laughs>
아이고, 축하해. <laughs> 그리고 이제 마흔두 살 임술생. 이 임술생 분들도, 음, 예를 들어 이제 이혼을 했다거나 혼자이신 분들, 그리고 노처녀, 노총각 분들, 희망을 가지세요.
어, 네. 음,
<laughs> 임술생 분들 멋진 선남, 선남, 선녀를 만나서 결혼을 한다고 나와.
음, 음,
어, 그러니까 임술생 분들도 새로운 인연법을 만나서 제대로 된 연애를 한번 뒤늦게 인연법이 뒤늦게 들어와서 여지까지 만난 인연보다 훨씬 좋은 인연법을 만나서 제대로 된 연애를 한다고 나와.
음, 음.
어, 그래서 결혼까지 이분들도 꼴이 날 수 있다고 나와. 음.
어, 가장 연애 운기가 좋은 나이 하나만 꼽자면 어떤 분들일까요?
근데 그거를 꼽자면 웃긴 게 하나는 결혼운이고 하나는 연애운이기 때문에 그러면 경진생이랑 어, 신미생.
어, 그럼, 네.
음.
어,
경진생이랑 신미생은 확실하니까. 음. 정확하니까.
경진생은 연애운, 신미생은 결혼운.
음. 결혼운. 그렇지.
아,
음. 만약에 뭐 상대방하고 연애운을 본다든가 또 이제 결혼할 때 궁합을 본다든가 그럼 그 사람 진짜 취향까지 먹는 식성까지도 다 맞출 수 있지.
음, 어,
신점은 그래서 좋아. 그 집 조상의 유전병까지 다 나오지.
음,
그래서 거, 걱정 안 하는 게 신점을 보면 벌써 미리 다 알고 결혼할 수 있어. 음.
음,
자신할 수 있어. 음, 이천이십삼 년에는 호명하신 분들 멋진 연애 시작하고 어, 아주 서로 간에 행복한 그런 시간 갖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동토왕래장군티비.